속도를 줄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독구자 여러분 주말이죠? 이게 뭘까요, 이게?
러시아가 기준금리를 연 십육 퍼센트로 유지했습니다. 러시아 중앙은행은 현지 시간 이십육 일 통화정책회의에서 이월과 지난달에 이어 석 달 연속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망사로 된 구멍이 있고, 뭘까요, 이게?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 압력은 약화하고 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며 기준금리를 동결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뒤를 열면 이렇게 뻥 뚫렸어요.
또 사월 연간 인플레이션을 칠 점 팔 퍼센트로 추정하면서 목표인 사 퍼센트에 도달하려면 예상보다 더 오랜 시간 긴축 통화정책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뭐 감이 오죠? 실내에서 혹은 차 안에서 담배를 필 수 있는 것이죠.
재선에 도전하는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재대결이 예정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토론하겠다는 분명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기에 담배를 꽂고 이렇게 해갖고 고무마개예요. 여기다가 담배를 이렇게 머리만,
토론을 꺼리는 듯한 소극적 태도를 바꾼 건데 십일월 대선을 앞두고 실제로 토론이 성사될지 주목됩니다.
머리만 이렇게 내놓는 거예요. 하고 캡슐은, 캡슐은 똑 해줘야지.
김지영 기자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토론 무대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맞상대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똑, 똑. 어, 똑이 왜 없지? 아, 요 위에 있구나.
바이든 대통령은 하워드 스톤 라디오쇼 인터뷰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과 토론할 건지 묻는 질문에 기꺼이 그러겠다고 답했습니다.
똑, 똑 하고 다시 고무를 좀 내려야지 필 때가 있겠죠? 예. 요렇게 해놓고, 자, 이 캡슐에다가 장착을 하는 거예요.
그동안 바이든 대통령은 토론과 관련해 트럼프 태도에 달렸다는 식으로 모호하게 답해왔습니다.
이렇게 꼭 장착을 한 다음에, 자, 그럼 요렇게 됐죠?
핵심 참모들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토론 규칙을 따르지 않아도 주최 측이 제지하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를 제기하며 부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이것을 이제 불을, 불을 먼저 붙여야 되는구나. 그러네. <laughs> 불을 먼저 붙이고
최근 미국 주요 방송사와 에이피통신 등 십여 개 매체는 두 대선 후보의 토론을 촉구하는 공개 청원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바이든 대통령의 입장 선회에 트럼프 캠프는 반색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연기가 막 뽕뽕뽕뽕 나오죠?
재판에 출석 중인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에스엔에스에 언제든 어디서든 임하겠다고 응수했습니다.
연기 나오는 거 봐.
두 사람은 사 년 전인 이천이십 년 대선 당시에는 두 차례 티비 토론에서 맞붙은 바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잡고
앞서 민간단체인 미 대통령 토론위원회는 구월 십육 일과 시월 일 일, 시월 구 일 등 세 차례 토론 일정을 발표했지만 강제력은 없습니다.
이렇게 피는 거예요.
대선을 육 개월여 남겨놓고 후보들이 각축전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다양한 변수 속에 토론이 성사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차 안에서도 이렇게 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운전을 하면서 그냥 이렇게 차 그 옆에 이렇게
와이티엔 김지영입니다.
이스라엘군의 공습으로 죽어가던 임신부의 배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던 아기가 결국 숨지며 먼저 세상을 떠난 부모와 어머니의 뒤를 따랐습니다.
놓으면 돼요. 이렇게 놓으면 돼. 그리고 이렇게 놨다가 또 피고 싶을 때 따뜻하네. 이렇게 싹.
이런 가운데 이스라엘은 가자 남부 라파 지상군에 돌입하기 전에 인질 협상을 마무리 지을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며 하마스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홍주혜 기자입니다.
괜찮아요? 빠이빠이.
조그만